내가 왜 쟤랑 친구지? 아, 이거 아닌가?
뭐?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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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? 뭐?
녹화 지금 여기서부터 따야 될 것 같은데, 내가.
아니야.
여기서도 하고 있긴 한데.
아, 그래?
오늘 해볼 게임은 피카고 하는 클라이밍 게임. 무슨 아람단 걸스카우트 친구들이 비행기를 타고 떠났다가 조난당해서 산으로 탈출하려는 게임 같다.
여기 들어가서 초대 어떻게 하지?
그 약간 boarding POS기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서 하면 돼. 아니면 ESC 키 눌러가지고 invited friends 눌러.
제가 할까요, 그냥? 제가 할게요.
아, 찾았어요.
괜찮아요.
찾았어요.
아, 그래요. 잘했어요.
저희 애가 좀 부족해요.
니도 부족해요.
괜찮아요. 알고 있어요.
니도 부족해요.
<laughs> 그러니까 친구지.
진짜 걔 부족해 보여요. <laughs>
<laughs> 야, 말이 심해.
아, 잠깐만. 아, 찾았다. 환희는 찾았는데.
벌써부터 쉽지 않다 이거.
이거 캐릭터 어떻게 바꿔?
암살자였네.
그 passport 들고 거기에서 바꾸면 돼.
1번.
거기서 커마 가능.
어, 핫핑크.
어.
바본가?
키오스크.
가봅시다.
어.
스타트.
헵부야, 괜찮니? 헵부야, 일어나!
헵부야! 헵부야, 일어나!
헵부야! 헵부야!
왜,
헵부야, 일어나!
뭔 일이야? 뭔 일, 뭔 일, 오, 뭐야?
어.
아, 우리 비행기 추락했구나!
헵부 저기 캐릭터!
<laughs>
아, 야, 내.
지읒대네 이거.
어.
그냥 간단하게 방법만 알려줄게요. 친구를 버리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. 그 마우스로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고 WASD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
네.
달리기는 Shift를 누르면 돼요.
와.
자, 점.
아무도 안 듣는 것 같아요 선생님.
우리 이제 배고프니까 밥을 좀 찾읍시다.
가자. 밥, 밥 줘, 밥.
저희 그 가방 메고 있는 사람
막 줘봐.
돼지 같은 놈들.
저기를 올라가야 돼.
어?
저게 왜 이렇게 높냐?
저기 이상하게 생긴 데를 올라가가지고 저기 연기가 피어오르는 데까지 가야 되는 게 목표야.
에이, 예.
응.
어떻게 먹어, 이거 먹는 거? 아, 이렇게 먹는 거구나.
꾹 누르면 돼, 꾹.
좌클릭 꾹 누르면. 야, 입을 벌리고 먹어.
<laughs> 씨, 입을 벌리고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냐? 야, 너 반쭈 보인다, 야. 어머. 오. <laughs>
야, 남의 반쪽 함부로 보는 거 아니야.
너 핑크색이야. <laughs>
이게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줄 의향은 있긴 한데, 훔쳐보지
아니야, 아니야, 필요 없어.
보여줘.
말아줘.
아이, 보여. <laughs>
되네.
됐어?
올라와.
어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어, 이 머리끄댕이 자꾸 올리는 거 나쁘지 않은데?
예. 취향이 그쪽이야?
<laughs>
아, 여기서 내 취향 말하면 안 돼.
오. 근데 나 <laughs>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나 이제 갈 거 같거든? 어!
<laughs>
갔나? 안 갔나?
나 안 갔어. 나 안 갔어.
거기 두 개가 부족해요.
나 구해줘. 나 살려줘.
<laughs> 뭐라고?
네.
거기서 스태미나 회복하고 일로 와, 일로 와.
할 수 있어. 우리가 잡아줄게.
잡아줄게.
간다.
잠깐만!
혼자 떨어지면
<laughs> 야, 내가 널 올리다 떨어졌다.
헵부 바보야? 좋은 발판이었어.
<laughs> 안 돼!
<laughs> 좋은 발판이었어.
안 돼, 나 스태미너도 없어.
자,
게임 진짜 개 못하네.
여기서 점프하면은 저기 민지 언니가 잡아줄 거야. 언니 help!
가자.
민지 밥 먹는 중.
나 올라가네?
<laughs>
<laughs> 민지 밥 먹는 중.
맨시만 안 먹는 중에.
민지 맘마 먹는 중.
<laughs> 지나가요.
나 다리 또 다쳤어.
근데 하루님 어디 가셨지?
다리 또 다쳤다고?
아, 잘 올라갔네.
내가 힐해줄게.
잘하네.
일로와, 일로와.
오, Good.
그래서 그 bandage 있어, bandage. 흰색 상자 못 참긴 해.
아, 맛있어 보여, 이거. 오, 대박.
그거 뭔데?
내 사탕이다.
롤리팝 나 줘!
짱 크지?
받아, 나 줘!
짱 크지?
나 줘!
맛있겠지?
나 줘!
너 못 먹지?
나 달라고! 달라고! <laughs> 나 아파!
너가 못 먹는 거야?
나 달라고! <laughs>
우리 아까 거기
맛있겠지?
줘!
<laughs> 내가 먹여줄게. 입 벌려.
야, 손 벌리니까 쓰는데?
중간에 장로가 만들어놨거든. 내가 써준 거야, 그냥.
아, 갈게.
아, 그런 거야?
우클릭이 써주는 거.
아.
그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쓰면 본인이 쓰는 거고.
어, 뭐야.
나이스.
뭐야.
이거 그랩이 있거든?
잠깐만.
스르륵 잠이 온다.
하루야, 하루야.
나 잠든다!
내 머리를 잡아줘.
이샤!
나
한 명만
어디 갔어?
죽었어.
했는데? 우리 금쪽이 어디 갔어?
<laughs>
야, 금쪽아!
헵부야? 헵부 죽었어? 헵부 아까 PEAK이 없다고 하긴 했는데.
아, 아니, 싸늘해.
헵부야!
아니, 좀 싸늘하게 했어.
어, 아, 업어주네.
죽어버렸네.
야, 가는 거야?
<laughs> 그래.
살 좀 빼지. 졸라 무겁네.
아이, 진짜. 어?
저거 그랩 잡고, 아! 그거 잡으면 떨어져, 애.
뭐야?
아, 나.
헵부 일어났다.
아, 나.
헵부 일어났다.
뭐야? 저 언제 살아났네?
헵부 죽은 게 아니었네?
아, 얘 기절한 척했네.
아이, 뭐, 기절한 척이야.
아, 씨.
영상 재밌게 봤어? 봤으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!